네, 전태규 선수 박정석 선수의 경기. 전태규 선수 컨디션이 안 좋은 것 좀 걱정이 되긴 했습니다만, 아, 가스러시부터 뭔가 초반부터 준비되어 있던 플레이를 전개했어요.
그렇죠. 예. 그리고 어, 지금은 전태규 선수가 컨디션이 상당히 안 좋은 것으로 보인 점이 또 어, 박정석 선수의 어떤 운영에 영향을 조금 어, 준 것은 아닐까 생각도 좀 듭니다. 그러니까 보통 보면은 어, 일단 어, 가스러시를 당해서 이렇게 좀 늦어지게 되면은 미네랄이 약간 뭐 어쨌건 뭐 가스를 좀 늦게 캐고 예, assimilator에 들어가는 자원도 없고 그리고 어, assimilator를 에서 가스를 캐야 되는 일꾼들도 한동안 계속 미네랄을 캐잖아요.
네.
그러니까 미네랄 상황은 약간 낫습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멀티를 아예 먼저 해버리든지, 예, 아니면은 그리고 또 이제 어, 일단 어, 한번 크게 싸움이 이렇게 벌어지고 나서 전태규 선수가 멀티를 먼저 먹은 상황, 예, 그 상황에서는 박정석 선수가 멀티는 아예 하지 않고 완전히 병력으로 집중을 해가지고 어떤 상대방 본진 어, 멀티를 예, 이렇게 넘나들며 막 이 게릴라를 뭐 해주고 뭐 이런 식으로 예, 승부를 보통 보곤 하는데 박정석 선수가 그냥 계속 한 발 늦게 한 발 늦게 이렇게 쫓아만 간단 말이에요.
네.
이거는 장기전으로 가면은 전태규 선수 컨디션도 안 좋고, 예, 원래 토스전이 그렇게 강한 선수도 아니고 장기적으로 가면 갈수록 내가 유리하겠거니라는 식의 조금 아, 아니라는 생각을 박정석 선수가 하게 된 것은 아니었을까 이렇게 추측을 한번 해봅니다. 예.
네. 어, 만약에 그랬다고 한다면 박정석 선수 진짜 후회하고 있을 겁니다.
네, 전태규 선수 그동안의 어떤 대 프로토스전의 그 약함이라는 평가를 예, 나름대로 이제 많은 연습을 통해 좀 극복을 한 것 같고요. 반대로 뭐 박정석 선수는 이 이번 시즌에서의 대프로토스전이 또 오늘 첫 경기였기 때문에 그런 감적인 또 문제도 어느 정도 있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음,
그리고 경기 안의 내용에서는 어, 어떤 박정석 선수가 따라가는 입장에서 멀티도 뒤늦게 따라가는 입장에서 리버를 생각했는데 그 리버로 차라리 그 아까 뭐 probe 열 기를 잡으면서 예, 십 킬을 기록하기도 했는데 그, 그런 플레이가 좀 더 리버가 나왔을 때 이루어졌으면은 경기 양상은 또 바뀌지 않았을까.
네.
그렇죠. 예.
너무 늦었던 거죠.
네.
예, 근데 리버가 딱 나왔을 때 probe한테 들켜가지고 예, 좀 상대가 대비를 해놨겠거니라고 생각을 해서 그랬는지 모르지만 그때 리버는 그 전투에 이렇게 예, 좀 이용되기보다는 게릴라로 애초에 이렇게 좀 썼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예.
어, 자, 이렇게 돼서 어, 케이티에프 정수영 감독 그리고 박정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전태규 잡고 또 강민 선수가 이윤주 선수 잡고 이거를 해서 그냥 올해 바로 진출하자 이런 꿈까지 꿔왔겠습니다만은 B조 어, 지금 완전 혼전으로 빠져들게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완전 혼전 상태에서 박정석 선수는 팔 강 뭐 부산 투어에서부터 좋은 출발을 기분 좋게 벌이고 있다가 지금 전태규 선수에게 단 일 패를 기록함으로 인해서 다음 경기 어떤 그 강민 선수 상대 쉽지 않은 상대거든요.
네.
그렇죠. 예.
정말 부담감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박정석도 프로토스전 누구에게 떨어진지 않지만 강민 선수도 또 박정석 선수에게 밀릴 이유가 하나도 없거든요. 지난 대회는 결승까지 올라갔던 강민인데요.
그렇죠. 예, 지금 뭐 박정석, 강민, 박용욱 이 세 선수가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전의 다승 승률 뭐 이런 거에서 막 거의 상위권을, 뭐 박정석 선수는 승이 오 승밖에 안 돼서 다승은 뭐 별거 없습니다만 이렇게 형성하고 있는 선수들이거든요. 객관적인 전력상 강민 대 박정석의 프로토스전 그러면은 오 대 오라고 딱 보는 게 맞습니다. 예.
네, 박정석, 음, 강민이 이윤열 이긴 것을 어, 전제로 해서 오늘 그냥 사 강 가자 라는 생각을 갖고 왔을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전태규 선수에게 패하면서 사 강 진출도 상당히 불투명해졌습니다. 마지막 경기가 강민 선수의 다음 주 경기가 있거든요. 쉽지 않겠습니다. 네, 두 번째 경기로 넘어갑니다. 두 번째 경기는 지난주 각각 나도현 선수와 박태민 선수에게 일 패를 기록한 A조의 선수들이죠. 변은종 선수와 박경락 선수가 나옵니다. 선수들 만나보겠습니다.
빈집을 노리는 거죠 지금.
자, 앞에 앞에 에스씨비가 일단은 블로킹, 에스씨비 블로킹, 에스씨비 블로킹, 블로킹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어, 나도현 선수 에스씨브이를 약간 좀 있어요.
일단은 열렸어. 아, 입구로 달린 상태에서 sunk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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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태 중입니다만 sunken 체력 반 정도 깎였어요.
아, sunken colony가 지금 최대 변수예요.
아, 근데 이거 예, 변은종의 예, 테란전 시리즈는 여기서 이렇게 끝나는 것 같네요.
아,
야, 근데 이걸
지금 변은종 선수는 알고서도 못 막은 그런 결과가 돼버렸죠.
또 여기서 장로 위쪽 위쪽 쪽도 깨졌고 아래 저글링까지 아래쪽 아래쪽 sunken sunken 하나 안쪽에 더 있습니다만 반대로 다시 쓸 것인지.
어, 이거
자, 기본적인 저글링까지 생산합니다. 뮤탈 spawning pool 들여다 들여다 뺐다 들여다 뺐다.
예, 예, 여기 여기다.
spawning pool 깨졌고 안쪽 sunken 깨졌고 spire까지 치즈
아, 이거 끝났어요. 예, 박태민 씨이 끝났어요.
오늘 팔 강 세 번째 경기마저도 십 분 안에 끝났습니다.
칠 분 삼십이 초 만에.
따라올 수 없는 재미 한게임. 한게임 백스타리그 오늘의 두 번째 경기. 지난주 부산 투어에서 십 분도 못 버티고 패한 두 명의 선수들입니다. 변은종 선수와 박경락 선수. 그 패배를 오늘 승리를 통해서 씻어야 됩니다. 먼저 변은종 선수부터 만나보자. 아, 뭐죠 이게?
<laughs>
뭐 좀 있나 봐요. 저런 비슷한 거.
네.
<laughs>
아, 네.
변은종 선수 정말 여자인 줄 알았습니다.
그냥 이거 보십시오. 아마 보시는 분이 더 잘 아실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자, 소울팀의 변은종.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난주 나도현의 예고된 벙커링에 그대로 뚫리고 말았습니다.
예, 저그 군단의 소울팀의 변은종 선수, 저그 대 저그가 좀 성적이 예, 썩 마음에 안 든다는 건 좀 아이러니합니다.
예, 예. 지금 뭐 온게임넷에서 어, 저그전 일 승 사 패.
아,
아주 거의 뭐, 예, 전적이 좀 미달이 그렇지 거의 최하위 수준인데 승률이.
네.
그러나 그 사 패가 전부 박태민한테 진 거예요.
십일 연승의 박태민.
예, 예. 그리고 뭐 박태민한테 약한 거지 저그전 약한 건 아닙니다.
자, 김태현 씨의 응원 문구입니다. 저그는 우승에 목말라 있다. 폭풍으로도 저그의 목마름을 채울 수 없었다. 그렇죠. 폭풍으로는 안 됐습니다. 지금까지. 그러나 이제 저그의 희망 변은종이 그 목마름을 해, 채우려 한다. 폭풍을 이을 만한 저그의 새바람 변은종 가능할지 지켜보겠습니다. 하지만 그 폭풍 완전 꺼진 건 아니에요. 다음은 <laughs> 아, 네.
경락 마사지 기구.
제품 보증서, 보증기간 천년만년. 당사는 언제나 신속한 애프터 서비스를 보장합니다. 주식회사 공공의 적.
네.
<laughs>
박경락 선수, 어, 예전에 그 저그 대 저그의 약세 때문에 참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과, 어, 화려하게 또 부활을 했다가 다시 한번 그 위기에 봉착해 있습니다.
네.
저그 대 저그에서.
네. 박태민 선수에게 아, 그 저글링이 그대로 쓸렸어요. 김현구씨입니다. 박경락. 이번 경기를 이겨서 자신이 테란전, 플토전, 저그전, 공공의 적으로 다시 한번 발돋움할 수 있도록 오늘 경기 최선을 다하길 바란다. 변은종 선수에게 지는 것을 박경락 선수의 팬을 두 번 주기를. 박경락 화이팅! 공공의 적 주식회사의 제 경락 마사지 기구는 강도 높은 마사지를 받으러 가면은 이게 지지를 치면 된다. <laughs> 대단한 아이디어로.
<laughs> 네.
네, 사실 뭐 그 A조에 속한 선수들이 이제 세 명이 저그, 한 명이 테란이지 않습니까?
<laughs>
아, 그죠. 나도현 선수 제외하고, 네.
예, 그 점을 생각해 본다면 정말 그 사 강 진출을 위해서라도 팔 강에 속한 선수들은 저그 대 저그를 정말, 예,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렇죠.
어쩔 수 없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고 그 어, 일전에 이제 통계를 이제 뽑아놓은 거를 갖다 이렇게 한번 봤었는데 세 명이 이렇게 같은 종족이고 한 명이 어, 다른 종족이다 그러면 이 선수가 진출할 확률이 기본보다 높다 그랬잖아요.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원래 원래 뭐 기본 확률은 뭐 오십 퍼센트일 거 아니겠습니까? 네 선수 모두. 근데 약간 더 올라갑니다. 그런데 이 세 선수 간의 관계는 어떻게 되느냐?
네.
이 세 선수들이 어, 팔 강 또는 사 강으로 이렇게 진출을 할 때 나머지 한 이 타종족한테 이긴 선수가 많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같은 종족전이 좋은 선수들이 올라갈 확률이 훨씬 높더라고요.
아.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이런 지금처럼 저그 셋, 테란 하나 이렇게 예, 형성이 됐을 때는 저그들끼리의 싸움이 더 중요합니다.
예.
네.
진출을 위해서.
그러니까 뭐 A조가 됐든 B조가 됐든 연습하는 데 있어서는 나도현, 이윤열 선수가 상대적으로 편하다는 거죠.
예. 그렇죠.
그럼요.
예, 예.
자, 그 중요한 저그 대 저그전, A조에서 중요한 저그 대 저그전, 맵은 노스텔지아입니다. 맵부터 확인하시죠.
노스텔지아에서 저그전 참, 예, 예, 많았어요. 어, 이번이 벌써 이제 열네 번째 뭐 프로리그 합쳐가지고 있는데, 변은종 선수는 이 맵에서 아주 좋습니다. 그 변은종 선수가 저그전 일 승 사 패. 그 일 승이 바로 오 차 듀얼에서 장진남 선수한테 이긴 건데 바로 이 맵이었고, 예, 그리고 오 차 챌린지리그 예선에서 김근백 선수, 숙적 김근백을 꺾고 예선 통과를 할 때 이 맵에서 이겼고, 그리고 최근에 자신의 진짜 천적이라 할 수 있는 박태민 선수를 프로리그에서 한번 서력을 했지 않습니까?
아. 네.
바로 이 맵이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변은종 선수는 노스텔지아 저그전이 정말 좋고, 예, 근데 박, 이, 아, 반면에 박경락 선수는 노스텔지아에서 저그전이 이 승 일 패.
아.
그러나 실질적으로는 일 승 일 패라고 봐야 됩니다. 이 한번 그 베르트랑 선수의 랜덤 저그를 이긴 거는 거의 좀, 예, 좀, 예, 거저먹기, 예, 사실 이런 거였기 때문에.
아. <laughs> 네.
그리고 프로리그에서도 이 맵에서는 저그전은 일 승 일 패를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성적만 놓고 보면 변은종 선수 확실히 좋고, 박경락 선수는 뭐 그래도 오전이나 된다는 거, 예, 경험을 많이 해봤다는 것이 좀, 예, 재산인 것 같습니다.
네. 김현보 씨가 됐습니까?
네, 뭐 경기 내용보다도 일단 그 저그 선수들이 가장 중요시 생각해야 될 게 사 강 진출에서는 예, 각 저그 선수들마다 이제 두 번의 저그 대 저그를 해야 되는데, 예, 그 이 패는 바로 이제, 어, 사 강 진출이 좌절될 수 있다는 점을 또 기억을 해야 될 겁니다.
네, 오늘 지면 그 이 패가 됩니다. 경기 보자. 따라올 수 없는 재미 한게임! 한게임 스타리그 오늘의 두 번째 경기 변은종 그리고 박경락. 아까 부산에서 좀 몸이 좀 이렇게 풀리기도 전에 그냥 밀리고 말았던 두 명의 선수들이에요.
예, 한빛팀이든 뭐 소울팀이든 각 팀을 이끌어갈, 예, 그런 저그 선수들입니다.
네, 현재는 진짜 이끌고 있어요.
예. 변은종 선수 저그전 일 승 사 패지만 예선과 프로리그에서의 저그 대 저그는 칠 승 이 패예요.
어?
그러니까 저 사 패, 박태민한테 사 패를 한 게 컸다 뿐이지 기본 저그전은 이 선수 역시 소울팀의 저그답게 세라는 거죠.
네,
뭐 박경락 선수도 마찬가지죠.
예. 그렇죠. 예. 박경, 박경락 선수는 홍진호한테 칠 패, <laughs> 삼 패.
맞습니다. 조용호에게 또 몇 패. 네.
예, 예.
<laughs> 참. 보자, 오늘 어떻게 될지. 변은종과 박경락 또 새로운 사연이 나올지 시작합니다.
그렇죠. <laughs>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변은종 선수의 진영입니다. 변은종, 변은종 선수의 진영은 열한 시입니다. 열한 시 변은종. 아, 저그. 그리고 이에 맞서는 박정, 어, 박경락 선수 역시 저그입니다. 다섯 시.
조금 그 재미있는 면이 이제 한 가지 있는 거는, 어, 변은종 선수가 이제 저그전 일 승 사 패인데 원래는 영 승 사 패였어요.
네.
박태민 선수한테는 네 번 연달아 져가지고 사 패인 상황에서 듀얼에서 이제 장진남 선수를 잡으면서 일 승을 기록했거든요. 그래서 저그전 사 연패를 다 끄는 상황입니다. 지금 박태, 변은종은.
네.
근데 박경락 선수는 어, 지난주 부산에서 박태민 선수한테 패하기 직전까지 사 연승이었습니다. 저그전.
아.
근데 박태민한테 져갖고, 예, 좀 사 연승이 끊어진. 그러니까 두 선수가 완전히 무슨 대꾸를 이루고 있는데 <laughs> 완전 정반대 상황이죠.
네. 아, 많은 팬들 오셨고, 예상상은 박경락 선수가 좀 많이 앞서네요. 칠십팔 대 이십이.
네, 변은종 선수가 아무래도 이제 아, 어쨌건 그래도 온게임넷 스타리그에서 액면가로 가지고 있는 저그전이 워낙에 좀 아, 성적이 낮고, 그리고 최근에 박경락 선수가 저그전에서 물론 지난주는 졌지만 좋은 모습을 굉장히 많이 보여왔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런 점, 그리고 인기가 또 좀 반영이 된 것
네.
그렇죠.
같습니다.
삼 연속 사 강 진출을 했는데요. 이번에도 팔 강까지 왔고, 박경락.
예. 뭐 그렇기 때문에 정말 그 정말 어려운 거 아닙니까? 사 강 진출을 연속적으로 이렇게 한다는 게 어려운
네.
그렇죠.
건데 계속적으로 이번에 만약에 그 사 강 진출 박경락 선수 실패하면은 정말 비운의 게이머가 되는 겁니다.
예.
네.
그 어렵게 통과한 것도 예, 스스로에게는 좀 아픔이 될 수 있는 거죠.
예, 어쨌건 뭐 두 선수의 빌드 오더는 갈라졌어요.
Spawning pool 벌써 완성이 되고 가스까지 캐는 변은종.
예, 지금 박경락 선수의 어떤 서로 간의 위치를 봤을 때 박경락 선수의 빌드가 훨씬 좋습니다.
박경락 선수는 hatchery 두 개째, 그리고 다른 건물 지금 짓고 있습니다.
예, 변은종 선수도 이제, 아, 기본적인 변은종 선수의 성향상, 아, 박경락 선수가 테크 트리가 많이 늦었다 그래서, 어, 내가 이제 뭐 저글링도 빨리 뽑았고 발업도 훨씬 빨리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저글링으로 완전히 승부를 보겠어. 이런 선수는 아니에요. 찔러는 물론 보겠지만 변은종 선수 역시 아, 아주 고전적인 스타일의 저그 대 저그를 선호하는 선수다 보니까 lair를 빨리 들어가겠죠.
어, 예, 지금 성, sunken colony 러쉬를 할 수도 있거든요, 충분히.
네, 저글링 어, 벌써 중앙을 지났고,
예, 문제는 그 저글링이 올 때까지 좀 기다리는 건데,
네, 일자 아, 들어가네요. 아, 자, colony 짓고 있습니다. colony 짓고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것은 변은종 거예요.
아, 이건 드론 될, 예, 그렇죠.
아, 네, 어, 쫓아냈고, 아,
드론으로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예, 아, 이거는, 예, 이건 괜찮죠.
다시 시도합니다.
예, 변은종 선수.
저글링 올 때까지 기다린 거죠.
네, 자, sunken, 자, sunken 안쪽 깊숙이 짓는 것은 박경락, 왼쪽 거는 변은종 거예요.
예. 저 sunken colony 박, 아, 박경락 선수가 짓고 있지만 hatchery를 막을 수는 없어요, 지금.
네, 자, sunken 일단 공격을 하고 있죠.
아, 이렇게 되면 그 변은종 선수 여기에 완전히
예, 박경락 선수, 예.
네, 자, 드론 빼고, 드론 빼고 다시 sunken에 붙죠.
승부 보는 겁니다.
자, sunken에 붙어서 sunken 완성이 되고, sunken 완성되고 드론 뽑습니다. 변은종 선수 저글링은 충분한, 충분한 타격을 줘야 돼, 이때.
아, 이거
아, 예, 드론 피해가 상당한데요, 지금.
네, 저글링도 꽤 많이 상관없어.
결국
추가 저글링까지 왔고, 계속 추가 저글링 더 오고 있어요. 변은종 선수.
아, 이거는 힘들어요.
지지!
지지!
박경락 초반 약하다는 그런 지적 많았거든요.
야, 그래도,
시간 삼 분 오십구 초.
이야, 이거 굉장히, 어, 참, 이렇게, 이런, 그, 특히 대각선이기도 했고, 여간에서는 저거는 맞거든요. 네, 변은종 선수가 컨트롤을 너무 잘해준 것
네.
예, 그리고 박경락 선수가 패배할 때 보면 아, 초반 망신에서 지는 경기 항상
같아요.
네.
많았거든요.
아, 삼 분 오십구 초였었죠. 사 분도 되기 전에 지지를 치고 마는 박경락, 변은종. 초반에 확실하게 상대편을 압박하면서 승리를 따냅니다. 변은종 일 승 일 패 기록.
Right, right back to school. Shake. Look back, I sift through all the clicks. Roaming the halls all year, making me sick. While everyone's out trying to make the cut. What? And when you think you know me right, I switch it up. Behind the wall, smoking cigarettes and sipping vodka. I'm a fist to catch a cab, ain't no one can stop us.